전통과 문화가 살아 숨쉬는 아름다운 전주. 이웃과 더불어 행복한 전주. 그 중심에 우리 송천새마을금고가 있습니다. 1975년 우리나라 전통의 협동정신을 바탕으로 창립된 송천새마을금고는 회원 중심의 투명한 경영, 회원 만족을 위한 책임 경영을 바탕으로 경영평가에서 우수한 성과를 거두며 지역사회의 든든한 기둥으로 성장해왔습니다. 그 결과 17명과 8,500원으로 시작된 우리 송천새마을금고는 약 4만 명의 고객과 2018년 자산 4,500억을 달성하며 지역사회를 대표하는 은행으로 거듭나게 됐습니다. 송천새마을금고는 본점과 6개의 지점을 통해 오늘도 이웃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 발전의 선두주자 송천새마을금고 본점. 이웃과 함께 희망을 키우는 대명지점. 회원으로부터 사랑과 신뢰를 받는 전라고 사거리 지점. 풍요로운 경제생활 공동체 주공현대 3차 지점. 고객과의 신뢰를 최우선으로 여기는 신일지점. 행복까지 설계하는 금융플래너 데시앙 더샵 1차 지점. 회원 만족을 넘어 회원 감동으로 더샵 2차 지점. 언제나 회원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영업지원팀. 그리고 항상 고객과 함께하는 사업부 영업팀이 있습니다. 송천새마을금고는 회원들과 항상 소통하며 든든한 금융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회원 한 명 한 명의 상황에 맞춘 다양한 예금, 대출, 공제 상품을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회원들의 자산을 보호하기 위해 예금자 보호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ARS, ATM 입출금, 무인민원 발급 등 편리한 금융생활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송천새마을금고의 편리한 전자금융 서비스는 많은 회원들에게 더 큰 만족을 드리고 있습니다. 회원들이 빠르고 안전하게 금융 업무를 볼 수 있도록 온라인 및 모바일 금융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으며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실시간으로 경제 소식을 전하며 고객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송천새마을금고는 따뜻한 세상을 위해 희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MG 희망나눔이라는 사회공헌 브랜드를 바탕으로 사랑의 좀도리 운동, 장학지원 사업, 공제가입 지원 사업, 전통시장 활성화 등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세상에 희망을 전하는 은행으로서 이웃과 함께 성장하는 협동조합으로서 당신의 평생 금융 파트너로서 늘 송천새마을금고가 함께하겠습니다.